수익의 문을 열어주는 비밀번호 4848. 지금부터 시장의 핫 종목들의 살 때와 팔 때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스마트한 전략가 허해남 대표와 함께합니다. 오늘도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주 시장에 관심이 집중된 핫 종목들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은 바로 SK하이닉스입니다. SK하이닉스가 시장 영향으로 하락했지만 이번 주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장중 13만 원을 터치하기도 했습니다. 한 주간 호재성 소식들도 많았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상승을 이끈 배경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역시 이제 가장 큰 이제 호재, 또 긍정적인 면은 이제 AI 반도체 모멘텀인데, 엔비디아에 대한 HBM3E 독점 공급 이슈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네.
현재 기존의 4세대 HBM3에 이어서 이제 5세대인 HBM3E까지 독점 공급하면 이제 SK 하이닉스의 AI 반도체에 대한 좀 위상이 조금 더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미국 상무부가 SK 하이닉스 중국 공장에 대한 미국산 반도체 장비 반입 규제를 이제 무기한 유예한다는 그런 소식도 좀 전해졌고, 그리고 지난주에 삼성전자 3분기 잠정 실적 발표를 통해서 이제 반도체 업황 전체적인 이제 바닥 통과 기대감도 이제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런 좀 누적된 호재들로 인해서 지수 변동성 대비 52주 신고가까지 기록하는 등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소식들과 함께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면서 상승 기대감을 키웠는데요. 그런데 주가는 아쉽게도 상승 탄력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을지 허해남 대표님의 투자 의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buy를 들어주셨는데 이유가 뭘까요?
네, 역시 이제 실적 모멘텀을 긍정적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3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약 1조 6,600억 원 이제 적자가 나타날 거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여전히 이제 좀 손실 상태이나 이제 1분기에 3조 3천억 원, 또 2분기에는 이제 2조 8천억 적자에 비교해서는 좀 계속 좀 나아지고 있다는 이제 평가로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기술적인 부분인데, 올해 계속 연속되게 박스권 상단을 작용했었던 13만 원을 이제 이번 주 돌파 시도 또 매물 소화하고 있다는 점이 이제 가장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는 좀 지수 조정 대비 같이 좀 눌림목을 줬지만 오히려 12만 원 전후에서 이제 지지력을 확보한다면 15만 원부터 16만 원까지는 추가 탄력이 좀 금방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SK하이닉스 추가 상승이 기대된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이 쏠렸던 핫 종목 두 번째는 유한양행입니다. 제약 바이오 섹터에서 상대적으로 견고한 상승세를 보여줬던 유한양행이 이번 주 급락세를 연출하면서 하반기 상승분을 하루 만에 반납했습니다.
폐암 신약 임상 결과가 시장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왔는데 이게 좀 악재로 작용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비소세포 폐암 신약 임상 결과가 좀 시장 예상보다는 좀 많이 좀 그 안 좋은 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효능 평가 주요 지표인 그 MPPS 이제 부진행 생존율 중간값이 이제 23.7개월을 기록했는데 이제 시장에 기대했던 이제 기간은 이제 25개월에서 이제 30개월이기 때문에 좀 못 미치는 결과로 또 18일 20% 가까이 급락했고 이제 시총도 1조 원 가까이 좀 반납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런 이제 그 유한양행 자체의 이제 종목의 흐름들이 이제 전체적인 이제 제약바이오도 연결되면서 또 이번 주 제약바이오도 좀 무너지는 그런 모습도 나왔습니다.
네, 이런 와중에 일각에서는 유한양행의 급락을 두고 낙폭이 좀 과도했다라는 분석도 나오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은 매수 타이밍일까요? 아니면 좀 정리해야 될 타이밍일까요? 대표님의 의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셀을 들어주셨는데 지금 매수하기는 좀 위험할까요?
네. 네, 우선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악재성 이슈가 있는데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겠습니다. 한번 이런 식으로 차트를 망가뜨리는 좀 그 장대 음봉이 나온다면은 한 5거래에서 10거래일 정도 이제 추가 하락을 마무리 짓는 횡보를 확인하고 다시 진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반대로 이제 손실 구간에서 이제 미처 대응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오히려 좀 중장기 관점으로 이제 회복력을 믿으시면서 또 새로운 추가 호재성 이벤트를 기다리면서 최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이제 그때 비중을 이제 축소하는 그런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계속되는 하락장에 종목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카카오톡 채널 백발백중 필살기를 통해서 다양한 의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만나볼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삼양식품입니다. 라면은 경기 불황에도 판매량이 줄지 않는 대표적인 불경기 상품으로 불리는데요. 특히 삼양식품은 불닭볶음면이 다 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효자 중에 효자 상품이 아닐까 싶은데 도대체 어느 정도인가요?
네, 역시 3분기 그 수익성 개선으로 인해서 이제 목표 주가를 이제 상향하는 그런 리포트들도 이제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목표 주가의 상향의 이제 근거는 역시 실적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대표 제품이 이제 불닭볶음면이 이제 중국이라든가 그다음에 미국, 동남아 전체적인 이제 해외 수출이 좀 급격하게 이제 증가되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이와 더불어서 이제 국내 불닭볶음면에 대한 이제 수요가 증가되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수출 잠재력도 있기 때문에 이제 상승 추세는 당분간 좀 중장기적으로는 좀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실제로 불닭볶음면을 진짜 좋아하는데 대표님도 좋아하세요?
네, 저도 좋아합니다.
매운 거 잘 드시나 봐요?
네.
<laughs> 그렇다면 최애 라면은 뭐가 있을까요?
<laughs> 그래도 국물이 있는 신라면을 <laughs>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신라면도 해외에서 그렇게 잘 팔린다고 하는데 한국의 매운맛이 해외에서 큰 인기를 얻으면서 라면 관련주들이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게다가 요즘처럼 불안한 장세에서는 삼양식품과 같은 경기 방어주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대표님의 투자 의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Buy를 들어주셨는데 앞으로도 좀 쭉 괜찮을까요?
네, 우선 실적 모멘텀이 형성했다는 것 자체가 이제 탄탄한 주가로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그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하지만 이제 살짝 그 언급을 할 필요가 있는 부분은 이제 그 방어주라는 거는 결국에는 안정성 측면이기 때문에 단기 관점에서는 크게 좀 메리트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오히려 이제 변동성이 지금 최근 증시가 시작한 위치가 아니고 오히려 좀 조정의 막바지 구간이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좀 넉넉히 확보하고 다시 한번 기술주 중심으로 즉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군들로 이제 비중을 확대하는 그런 준비도 이제 필요한 그런 시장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만나볼 마지막 종목은 바로 신성 ST입니다. 신성 ST는 2차 전지 관련주로 급락장이 연출됐던 목요일에 코스닥에 입성한 새내기주입니다. 2차 전지주 동반 하락 속에서도 상장 첫날 빨간불을 지켜내면서 상승세를 보여줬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은 매수 타이밍일지 매도 타이밍일지 투자 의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buy를 들어주셨는데 이유가 뭘까요?
네, 우선 이제 그 기업계로 살펴보면 이제 2차 전지 이제 전장 기업인데요. 이제 전기차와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에 사용되는 이제 버스바를 이제 그 중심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버스바는 전류를 전달하는 이제 금속 막대로 이제 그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19일 상장일에 이제 그 한 70% 이상 상승으로 이제 시초가를 형성했으나 이제 지수가 이제 급락하는 이제 그런 영향으로 이제 40%까지 이제 상승폭을 이제 반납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은 이제 신규 새내기는 어느 정도의 이제 박스권 상하단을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실 필요가 있겠는데 최소한 3거래에서 5거래, 특히 지금처럼 이제 지수가 좀 변동성이 클 때는 충분히 외국인 매수까지 이제 확인을 하면서 이제 박스권 하단에 재진입하는 그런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네, 허인남 대표님께서는 그동안 변동성 장세일수록 새내기주가 투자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관련해서 투자 포인트와 함께 좀 눈여겨보는 새내기주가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우선 시장의 방향성이 없거나 지금처럼 이제 변동성이 이제 극대화되는 구간에서는 이제 앞선 매물대가 상대적으로 적은 관점으로 이제 신규 새내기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조금 이제 유효한 그런 타점들을 좀 많이 형성하고 합니다. 이제 하나 추가적으로 좀 종목을 이제 살펴보면 이제 퓨릿인데요. 퓨릿은 이제 반도체 그리고 디스플레이 그리고 2차 전지 등의 IT 사업에 좀 사용되는 이제 소재 제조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노광 포토 공정에서 사용되는 시너 소재 원재료를 이제 공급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2차 전지와 리사이클링 사업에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진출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역시 SK 하이닉스와 이제 삼성전자를 확보하고 있고, 네, 신규로 인텔 그리고 듀폰까지 좀 확장하는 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8일 상장 후에 이제 지수 급락으로 인해서 19,000원 고점부터 이제 13,000원까지 좀 밀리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
네, 21일 13,000원에 이제 하단 지지력을 확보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이제 첫 거래일 좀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앞서 말씀드린 대로 13,000원 전후에서 이제 3거래에서 5거래일 동안 외국인 매수까지 동반된다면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에서 이제 진입하는 전략도 유효하겠습니다.
네, 허인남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백발백중 필살기를 검색한 후 친구 추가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You thought nothing could surprise you. You thought you'd seen everything, but you never saw me coming. All eyes on me, ready or not, I'm making waves.